트럼프는 바로 그런 점을 공략을 할 거고 금리 내려라라는 압박을 분명히 할 겁니다. 재집권을 하게 되면 일 년 혹은 길면 일 년 반 정도 이후에는 달러 약세를 분명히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마도 휴전을 요구할 가능성이, 푸틴이 원하는 걸 분명히 내줄 것 같아요. 만약에 트럼프가 북한하고 대화를 열더라도 좋은 영향을 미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다. 비트코인을 얼마만큼 허용해 줄 것이냐. 트럼프 혼자서 결정한 문제는 아니거든요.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와 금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저금리 시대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된단 말이죠.
네네. 네네. 네.
연준에게 좀 기준금리 인하도 압박을 하고 달러 약세도 유도하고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박사님 생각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네. 그렇죠. 예. 네네.
그렇게 음,
저도, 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전 트럼프 지지자는 아닌데 트럼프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음.
뭐냐면 트럼프가 전 집권 시절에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평균 미국의 물가가 이 퍼센트 초중반 정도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이 물가 수준이면 굳이 이 퍼센트 언더로 떨어지지 않더라도 금리 인하해도 된다. 왜냐면 제가 이제 경제 서적을 최근에 쓴 게 있는데 <laughs> 이제 경제의 신은 죽었다.
네, 여기 아 진짜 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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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 책인데 특히나 뭐 지금 이제 말씀하시려는 부분이지만 어떤 이제 달러 패권에 대한 이야기도 여기 담겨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이야기, 이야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흥미로운 이야기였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우리가 이 퍼센트 타겟 물가라는 정책 제도는 전 세계가 다 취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앙은행들이. 근데 이게, 어, 이게 어디서 일어났나요? 그 오리진을 보면 아무도 몰라요. 왜 그런지 이유가 불명확해요. 근데 이게 팔십 년도에 뉴질랜드 중앙은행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당시에 인구 성장률하고 그 다음에 산업 생산의 생산율 이런 거를 봤을 때 대략 물가를 통제해야 되는 범위가 일 점 칠팔 정도, 일 점 오에서 칠십팔 정도면 본인들이 골디락스, 성장은 지속이 되면서 물가가 안정적이어서 소비가 잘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추정치가 나왔는데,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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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종의 뭐 중립금리?
네, 그렇죠.
음, 네, 네, 네.
중립금리 수준에 해당하는 매칭이 되는 물가가 일 점 칠팔이었는데,
지금 연준이 목표로 하는 이 퍼센트 수준의 목표는 천구백팔십 년대 뉴질랜드에서 만들어진 그거를 근데 무비판적으로 수용했던 배경은 뭐예요?
네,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게 만들어진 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그 당시에 그 재무장관하고 중앙은행 총재가 나와서 대략적으로 일 점 칠팔 정도면은 적정한 물가 수준인데 반올림하면 약 이 퍼센트입니다.
응. 예.
그러니까 이 퍼센트 타겟하겠습니다.
어.
이 발표를요, 그때 잭슨홀 미팅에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모인 자리에서 발표를 합니다.
근데 찬사를 받아요. Fed뿐만 아니라 이씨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다 와서 그거에 대해서 아, 이제 기준이 설정이 됐으니까
그렇게 정교하진 않았네요.
아주 굉장히 나이브했습니다.
어.
근데 그게 그 정책들이 지금까지 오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사실은 트럼프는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공격은 안 했지만 현재 미국 상황에는 이 퍼센트 물가가 합당하지 않다.
음.
금리 내려라 라고 했고, 지금 실제로 연준 이제 Fed 파월 의장 같은 경우도 중립금리를 높일 겁니다라는 얘기를 이 년째 하고 있어요. 공식적으로 높일 겁니다.
음.
공식적으로 높이면요, 이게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예를 들어서 중립금리가 이 퍼센트 중반이 아니라 후반이거나 아니면 삼 퍼센트까지도 됩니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요, 물가 타겟팅하는 기준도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음.
당연히 비례적으로.
네.
근데 그거를 발표 안 하고 게으르게, 사실은 저는 게으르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제가 보기에는 그냥 다음 중앙은행 어떻게 보면 의장한테 넘기고 있는 것밖에 안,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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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 목표가 삼 퍼센트가 된다면, 그러니까 중립금리가 삼 퍼센트가 된다면 지금 물가가 거의 미국 물가가 삼 퍼센트 아래로 나오고 있지 않나요?
네네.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초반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피씨이는 이제 이 퍼센트 후반대 나오고요.
어, 그렇다면 기준금리는 내려도 된다는 얘기, 얘기 아니에요?
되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물가가 균형 수준에 있는 거죠.
음.
기준만 바꿔버리면.
예.
근데 이제 트럼프는 바로 그런 점을 공략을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현 수준의 물가는 뭐 이렇게 크게 올라갈 여지는 없어 보이니 삼 퍼센트 초반대에서 충분한 물가 수준이니까, 안정적인 수준이니까 금리 내려라라는 압박을 분명히 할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하나 추가적으로 지금 전 세계가 경제 성장에 대해서는 신음을 하고 있잖아요.
예.
미국의 어떤 수혜나 이런 것만 바라보고 있지만 그 시장을 뚫기도 힘들고, 우리나라는 다행히 좋은 반도체, 좋은 자동차 기업들이 있어서 조금 수출이 잘 되니까 성장이 조금 완화되는, 이제 좋아지는 그림이지만,
그렇죠. 그렇죠. 어찌 보면 약간 신흥국의 성장을 끌고 와서 자기네들이 성장을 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유일하게 재정, 그러니까 금리 정책이 아니라도 결국 국채 발행이 아직도 잘 되니까 패권은 아직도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국채를 갖다가 누가 사나요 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이 비중을 갖다 다 분석해 보시면요, 미국 내의 상업은행들하고 연준이 차지해주는 국채의 물량이 비중이 거의 이제 많을 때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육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채를 사주는 주체들을 분석을 해보면 미국 연준과 상업은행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
그렇죠. 그러면 나머지는 국가들은 중국이 여기서 더 팔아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다 국가를 갖다가 수십 개 국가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쪼개서 지금 갖고 있는 거고, 그들도 최소한으로 갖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부채를 찍어내고 채권을 발행을 해도 사주는 주체가 내국의 중심기관들이 있다 보니까 예산이 확보가 잘 되고, 그러니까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돈을 계속 쓸 수 있는 구조.
음. 음.
그러니 나홀로 성장을 미국 혼자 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달러는 잠시 패권이 기스가 나는 것 같았지만 다시 강세를 보이면서 달러는 패권을 다시 유지를 하고 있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달러 강세는 더 이어질 것 같지만 아마도 만약에 트럼프가 재집권을 하게 되면 일 년 혹은 길면 일 년 반 정도 이후에는 달러 약세를 분명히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예.
그 당시에 집권했을 때 당시에도 지세븐 재무장관들을 정상들을 다 불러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우리의 달러가 너무 강하다.
음. 음.
이거는 당신들이 이득을 취하는 거다. 또 무역의 이득을 취하는 거다.
음.
그래서 직접적으로 스스로 달러를 갖다가 매수하지 않고 매도하는 전략을 통해서 달러 약세를 만들어라.
음.
근데 일본이 그 당시에 바로 시행을 합니다.
음.
이게 일종의 프라자 합의죠.
예.
프라자 합의 정책과 같은 것을 이번에도 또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달러는 초반에는 강세를 쭉 보이다가 좀 약세 전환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만약에 집권을 트럼프가 한다면.
음. 음.
이랬습니다.
예전에는 미국 국채를 많이 사주는 주체가 다른 나라 중앙은행이었는데 이제는 그 좀 포트폴리오를 좀 바꿔서 자기네 내부 국가 안에서 좀 많이 사주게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미국이 바꿨고, 그렇게 해서 어찌 보면은 만약에 다른 나라 은행이 많이 사주게 되면 달러 패권의 지위가 좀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걸 많이 하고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특정 나라가 너무 많이 사게 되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종의 다른 나라가 사는 거를 줄였고, 그렇게 해서 달러 강세를 가져오는데 이게 또 너무 달러 강세가 가게 되면 자기네들 무역 적자가 또 심해지니까 이걸 인위적인 달러 약세를 만들 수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만들려고 하는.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미국이 원래 우리가 경제적으로 범법 행위만 아니면 나쁘다 좋다 평가를 못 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이득을 취해서 하는 거면.
음,
근데 굉장히 택티컬하지만 좀 얄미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과거에 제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써놨었는데 파운드가 패권 통화였던 적이 있었거든요. 파운드가 이십 년대에서 오십 년대, 천구백이십 년, 오십 년대 대영제국 그 식민지를 거느리던 시절에 그때 이 파운드 블럭, 스털링 블럭이라고 표현하는데 이에 이제 편입된 국가들이 거의 사십여 개 국가들이었어요.
뭐 십구 세기, 예, 예. 음,
근데 우리 파운드를 쓰라고 강요를 하죠.
네,
규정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런던 시장에 진출 못하게 해요. 근데 그때 이 차 대전하고 동시에 재정이 악화되면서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영국이 좀 스마트하지 못했어요. 빚을 지는데요.
네,
제이 국가였던, 제이 통화였던 미국한테 빚을 엄청나게 많이 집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롤오버 압박이 들어오면서 어떻게 보면 이 등이 따라오고 있는데 이 등한테 내 약점을 다 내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채권자니까 채권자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롤오버가 안 되고 그게 이제 디폴트가 나기 시작하면서 역전이 되면서 미국 달러가 패권이 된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미국은 다른 이 등 나라한테 절대 빚을 한 번에 몰빵해서 빚을 지지 않는다.
음. 어찌 보면 영국은 야박하지 못했네요.
그렇죠.
<laughs> 착했던 거네요.
<laughs> 그렇죠.
알겠습니다. 저 금리 얘기 조금 하나 좀 궁금한 게 지금 미국 금리가 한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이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오 점 이오에서 네네.
그런데 예, 예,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인데 박사님 말씀은 중립금리가 이제 지금 높아질 수 있다는 거고 트럼프 시대가 오면 그렇다면 일단 지금의 오 점 오 퍼센트 금리에서 내려와서 한, 한 삼, 사 퍼센트 정도의 금리를 유지하는 수준으로 트럼프 시대가 갈 것 같다는 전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고 해서 예전 같은 초저금리 시대는 오긴 어려울 것 같잖아요.
네네. 네네. 아예 그건 힘들죠.
왜냐하면 중립금리가 올라가니까 기준금리라는 것도 중립금리를 기반으로 움직이는데 중립금리 자체가 올라가면 그렇다고 초저금리는 가기 어려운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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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되죠. 왜냐하면 이게 재정의 불가역성이라고 해서 미국은 돈을 풀어놓고 돈 푼 것들이 미국의 경로를 잘 생각해 보세요.
네.
미국은 돈을 풉니다. 근데 그러면은 정부는 항상 적자죠. 근데 그 돈이 다 어디로 들어가냐면 가계로 다 들어가죠. 가계로 다 들어가서 가계는 내수에서 돈을 쓰지만 상품 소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외국한테 또 달러가 나가잖아요. 쉽게 말해서. 근데 그 돈이 외국에 나갔던 달러 돈들이 다 어디로 들어가죠? 금융을 통해서 다 미국으로 다시 본원 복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재정, 국가부채로 보면 삼십사조, 명목금액 삼십사조 달러인데 그게 쓰여지고 외부로 간 것 같지만 결국엔 돌아 돌아서 금융을 통해서 다시 들어와요. 무역 적자를 통해서는 안 들어와요. 무역을 통해서는 안 들어와요.
네.
근데 금융을 통해서 다 들어와요. 왜냐면 금융 투자는 다 미국으로 집중이 되니까 채권이든 아니면 주식시장이든 아이피오 시장이든. 그렇기 때문에 불가역성, 이 불가역성은 뭐랑 직결이 되냐면 바로 소비뿐만 아니라 개인들의 임금하고 직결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금리를 삼 퍼센트 언더로 내려버리면요, 금리 효과로 인해서 물가와 동시에 임금이 다시 한번 상승률이 가팔라지는 현상이 또 나오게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는 삼 퍼센트 밑으로 갈 수 없는 세상이 왔다.
아.
그동안에 누적적으로 풀려진 돈들이 미국 외부에서 전쟁 때문에 유가가 오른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내수에서 풀린 돈들의 압박 때문에 임금의 상승률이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구간들이 지금 영속되고 있다.
음.
그런 리스크 때문에 금리가 그렇게 쉽게 못 떨어질 겁니다.
음. 어쨌거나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있기 때문에 삼 퍼센트보다 훨씬 낮은 그런 예전 같은 일 퍼센트대 뭐 이런 초저금리 시대는 오기 어렵다라는 거군요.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박사님과 좀 얘기 나누고 싶었던 얘기가 전쟁 얘기를 좀 하고 싶었거든요.
네네. 아, 예. 저-
지구 반대편에서는 두 개의 전쟁이 펼쳐지고 있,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우크라 전쟁과 중동 전쟁. 그래서 실제로 이 전쟁 때문에 공급망이 이제 붕괴가 돼서 물가 폭등을 또 유발을 했었고, 하지만 이제 트럼프는 이 전쟁에 대해서 약간 좀 끝내고 싶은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
네. 네. 네.
박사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명확하죠. 제가 추측컨대 트럼프는 이제 과거부터 푸틴하고의 그 교합, 그 다음에 서로 주고받는 정책에서 되게 능숙해서 굉장히 친분을 자랑을 했었던 거고, 미국하고 러시아의 교역 관계는 안 좋은데 그 두 정상 간의 관계가 좋았던 거죠.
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아마도 휴전을 요구할 가능성이 크고, 트럼프가 분명히 많이 내어줄 것 같아요.
네.
많이 내어주는 부분은 제가 감히 좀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지만 푸틴이 원하는 걸 분명히 내줄 것 같아요.
음. 음.
내주면서 그거를 휴전을 이끌고, 동시에 그렇게 되면 중국이 지금 연대의 중요한 국가가 러시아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 연대를 뒤흔들려고 할 거예요.
네. 음.
그런 부분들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본인의 맨파워로 전쟁 리스크들을 자꾸 억제하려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또 맨파워를 자랑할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러시아에 유리하게 전쟁을 종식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
네, 네, 네.
와, 저는 약간 옛날에 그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는 그때도 이제 러시아, 중국과 미국이 이제 대치하고 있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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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냉전 때. 근데 그때 소련 체제를 무너뜨렸던 게 중국과 미국이 약간 가까워지면서 그 결속을 이렇게 흐트러뜨리면서 냉전 체제를 깼잖아요.
소련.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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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번에 반대네요.
네, 그렇죠.
러시아와 친해지면서 중국과의 어떤 라이벌 관계를 어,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중국하고 러시아는요, 사실 동상이몽 관계예요.
음,
겉으로는 되게 뭉쳐 있는 것 같은데 항상 호시탐탐. 예전에 국지전이긴 했지만 중국하고 소련하고 전쟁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서로 일 등이라고.
음,
근데 그런 트렌드가 이- 분명히 이제 트럼프가 그걸 이용을 할 거고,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 서방 연대는 강력하냐.
음,
미국과 유럽도 똑같습니다, 지금.
음.
같은 편인 것 같은데 서로 좀 싸우고 있고 미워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 그럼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는 중국의 관세 장벽을 높여서 중국에 대한 압박을 미국이 굉장히 심하게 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런 생각도 해요. 그렇다고 해서 정말 극한 상황까지 갈까?
네.
미국이 중국을 그렇게 극한까지 몰아붙일까?
네.
또 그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하거든요.
네. 그냥 예시나 시나리오로 제가 생각해 보면, 어, 그 미국이 제일 많이 팔아야 되고 많이 파는 일 등 품목이 뭐냐면 바로 비행기예요.
예.
비행기와 관련 부품이에요.
아, 그래요? 뭐 반도체 이런 게 아니에요?
네네. 아니에요. 제일 많이 파는 게 무역에서 그 산업 분류별로 봤을 때 제일 많이 파는 비중이 지금 비행기 쪽이에요.
예. 그걸 가장 많이 사주는 국가는 어디예요?
다 골고루 사주는데요. 사실 그거를 중국이 만약에 많이 사줄 수 있다고 한다면 얘기는 완전히 달라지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give and take가 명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많이 사주면 무역관세 전쟁도 그렇게 많이 안 할 수 있고, 특히 그때 무역협정 완화에 돌입했을 때 미국산 대두를 대거 주문하면서 그 전제 조건이 붙었거든요.
어,
관세를 이제 조금씩 떨어뜨리겠다.
음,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미국 거 많이 사주게 되면 중국이 또 그렇게 말 세게 한 만큼 트럼프도 정책을 시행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대만 전쟁 위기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이제 대만의 방위비 분담을 계속 요구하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대만 안에서도 지금 친중파가 굉장히 득세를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음.
네.
국제 지정학적인 측면에서 대만 전쟁이 가장 큰 위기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트럼프가 됐을 때 여기 대만 전쟁 위기는 어떻게 흘러갈지가 좀 궁금하긴 해요.
트럼프는 항상 뭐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그거죠. 해충을 잡을 때 이 해충이 있는 곳을 한꺼번에 때려잡아야 되잖아요. 왜냐면은 요 한 곳을 뿌려놓고 다른 곳을 놓쳐놓으면 또 해충이 유입이 되니까. 그러니까 트럼프는 방식이 뭐냐면 한꺼번에 모든 거를 다 연결해서 압박을 하죠. 그러니까 외교, 그다음에 안보, 경제, 무역, 그 관세 정책 이거를 다 연결해서 얘기는 안 하지만 항상 그 타임라인상 동시다발적으로 압박을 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대만 같은 경우는 이제 방위비 분담을 더 내야 된다라고 하면서 국가적인 불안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남태평양 아시아 쪽, 아시아 부문에 대해서 다 불안감을 조성을 시키겠죠.
음.
그러면은 불안감이 조성되는 만큼 각 국가들, 특히 대만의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아, 친중도 있지만 대만의 독립성을 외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아, 티에스엠씨의 이득이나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우리들이 반도체로 벌어들인 돈을 생각하면 관세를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스스로 높여야 되겠구나 라고 카드를 먼저 내밀게 만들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방위비 분담을 많이 해라라는 그 솔루션으로 연결되지 않는다.
네.
결국에 그 국가들한테 압박을 해서 관세나 아니면은 자신의 이익들을 미국한테 내뱉게 만드는 정책들로 분명히 우회적으로 다시 공격을 할 것이다.
네. 음.
그걸 내뱉는다면 이제 방위 분담 문제는 <laughs> 그렇게 사실은 내세우지 않겠죠. 근데 사실 엄밀히 얘기해서요, 방위비 분담 뭐 이야기들 많이 하긴 하지만 만약에 방위비 분담을 더 높인다고 한다면 그거는 용병의 체제가 되는 거예요. 대부분, 그러니까 돈을 내고 그냥 사와서 쓰는 용병의 체제.
네.
지금은 공조 체제이기 때문에 미국이 어느 정도 가가지고 개입을 해주고 직접적인 비용을 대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미국에 대한 리더십이 그렇게 남아있을까? 안보적인 부분에서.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트럼프도 적정선에서 분명히 어느 정도 협의를 볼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뭐 전쟁이라든지 또 극한 상황까지 몰고 가지는 않을 것이다.
네네, 네네네.
북한 문제가 사실 이제 트럼프도 이제 예전에 김정은과 잘 지냈잖아요.
네네.
그리고 최근에 내놓는 발언들도 보면 북한과 뭐 잘 지낼 것이다, 김정은과 잘 지낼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최근에도 하더라고요.
네.
사실 뭐 Korean discount라고 하는 게 저는 북한 문제도 분명히 많이 반영이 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다면 트럼프가 됐을 때 미북 관계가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 어느 정도 한반도에 좀 평화 훈풍이 불어온다면 우리의 좀 고질적인 문제인 좀 Korean discount 문제도 약간 좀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기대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네. 네. 네.
트럼프 시대가 왔을 때.
하, 근데 이게요, 좀 위험해요. 이런 발상은 좀 위험해 보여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집권을 하게 되면 이 년이 드라이브 걸 수 있는 초창기인데, 이제 사 년 앞으로 길면 이제 사 년 동안 정책 드라이브를 건다고는 하지만 과거를 회상해 보시면 미북 협상, 미국 북한 협상을 할 때 비핵화 이슈하고 경제적 원조잖아요.
그래요? 네.
근데 이게 만나지만 항상 결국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였는데 항상 이쪽은 닭이 먼저고 항상 이쪽은 달걀이 먼저고 똑같았잖아요. 그 만날 때는 다음엔 좋은 카드로 만날 겁니다. 하지만 똑같았잖아요, 결론은. 그런데 먼저 이제 미국과 북한의 문제가 해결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북한하고 미국하고의 어떤 이제 뭐 개성공단이라든지 다른 이제 우리가 다시 열 수 있는 경로들을 열 수 있는 건데, 그것이 지금 그동안에 이제 바이든 정권 시절에 다 멈추거나 다 파괴가 되거나 아니면 오리진으로 다 돌아갔단 말이죠. 제가 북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미국과 북한이 협정을 갖다가 맺고 그 시간만 해도 현실화하는데 최소 사 년 가까이는 걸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바톤을 받아서 우리가 북한하고의 협력 관계를 다시 만들어가는 체제도 인프라나 뭐 여러 가지 철도 이런 걸 생각해보면 최소 오 년 이상은 걸릴 거고, 그러다가 만약에 또다시 민주당 대통령이 <laughs> 당선이 돼버리면 다 올스톱 되거나 오리진으로 돌아가고. 그래서 당시에 우리가 되돌이켜보면 코리아 디스카운트다라고 하면서 이제 우리가 북한 관련돼서 이제 재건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새롭게 인프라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관련 기업들이 훈풍을 받았지만, 실제로 그때 수주를 받거나 그게 기업들이 실제로 투자를 하거나 뭐 이런 게 거의 없었거든요.
음.
그냥 말로만 음. 이제 시나리오로만 나오다가 끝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본격적인 디스카운트 요소를 해소하기 힘들 것 같다. 만약에 트럼프가 북한하고 대화를 열더라도 그게 이번에도 우리나라의 테마성이 아닌 fundamentally 좋은 영향을 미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다. 음. 이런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 주제로 트럼프의 사람들에 대해서 짧게 좀 여쭤보고 싶은데 트럼프와 파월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 일단 파월의 임기는 이천이십육 년까지고 요즘 트럼프가 내놓는 발언들 보면 임기 보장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근데 둘이 같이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아, 근데 원래 사실 예전에 그 파월 의장이 임명됐던 때 생각해 보시면 예전 트럼프 때 했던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뭐 이번에도 결국에는 이제 파월 의장한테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집권을 했을 때 금리 인하하라는 거 잘 들어주면 임기 더, 더 늘려주겠다, 이 얘기인 거죠.
음.
근데 이제 연준의 독립성이 이미 깨진 지 오래거든요. 그, 그게 굳이 트럼프가 침해 안 해도 기능적으로 보면 정부의 어떻게 보면은 협조적으로 재정을 돕기 위해서 채권 시장을 계속 완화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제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파월 의장이라면 충분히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하면서 본인의 어떤 이익을 취할 가능성도 있는 분인 것 같다.
음.
왜냐하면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개인적인 견해지만 파월 의장은 이제 정책을 바라볼 때 육 개월, 일 년을 바라보서 지표의 상황을 예견하고서 뭔가 심도 있고 중앙은행 정책으로서 약간 미리 선제적으로 정책을 한다기보다는 그 즉시 즉시 나오는 지표와 경제 상황에 대응을 하는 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런 분이라면 분명히 또 정치적 대응도 수능적으로 <laughs> 할 것 같다, 후반기에는, 이런 생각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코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실지가 궁금해요. 왜냐하면은 트럼프도 자기가 이제 코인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어떤 코인에 대한 약간 우호적인 발언들을 내놓긴 했는데 박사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뭐냐면 일론 머스크에 대한 칭송이 있었고, 이제 상품 결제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충분히 잔이 열려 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여론적이고 이제 인기몰이성 발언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러면은 미국 내에서 비트코인의 결제나 허용을 갖다가 충분히 해주는 거는 인정이 되는데 어느 상품까지 할 거야에 대해서는 명확하지 않아요, 사실은.
음.
왜 이게 명확하지 않냐면 이런 연장선상에서 생각해 봤을 때 비트코인 이전에 이제 일론 머스크를 칭송하면서 전기차 다음엔 우주 시대고 일론 머스크가 만들어 놓은 우주 인공위성 산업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밀어주겠다. 그러면서 사실은 그 기업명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일론 머스크의 그 인공위성 기업이 그 기업 가치가 장외에서도 그 책정된 가치가 되게 높아졌는데, 사실 그렇지만 정부가 딱히 우주와 인공위성 산업에 대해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한 건 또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즉슨 뭐냐, 약간 유행성 코멘트인 것 같고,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우리한테는 잊혀져 있고 조금 소외되어 있지만 이스라엘 지 세븐은 이미 디지털 달러, 그러니까 달러를 디지털화하는 시대에 충분히 적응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송이나 수신 이런 것들을 시스템을 이미 베타 테스트를 끝낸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디지털 달러가 결제를 하고 시장을 파이를 장악하는 부분에 비트코인을 얼마만큼 허용해 줄 것이냐, 이거는 트럼프 혼자서 결정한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생각해 본다면 조금 이건 유행성 발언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고 싶은데 앞으로 다가오는 트럼프 시대에 대해서 좀 불안해하는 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박사님 말씀 오늘 좀 길게 들어보면 꼭 그렇게만 볼 필요는 없다.
네네. 네네네.
뭐 무조건 꼭 뭐, 뭐 비관적인 미래가 뭐 온다고 단정할 필요는 없다.
네네.
이렇게 좀 읽혀지는데요.
네네.
그렇다면 미국 중심의 경제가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건데, 그래서 뭐 달러 투자를 한다든지 빅테크 투자하시는 분들 참 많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렇다면 이런 투자 계속해도 뭐 괜찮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러니까 달러에 대한 어떻게 보면 달러는 수익을 내기 위한 도구보다는 안전자산으로서, 그리고 안전자산 이외에도 이제 우리나라 통화 가치가 떨어짐으로 인한 반대적인 어떤 헤지 차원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그런 관점이고, 그렇게 본다면 달러 패권이 이번에 이제 잠시 기스가 나긴 했지만 또 패권을 갖춰나가고 그 다음 스테이지에서는 또 디지털 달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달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포지션을 항상 가져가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고요. 이제 빅테크 관련되는 투자의 관점에는 뭐냐면은 빅테크 산업이 좋았고 금융투자 시장에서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에이아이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좋은 성과를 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에이아이의 미국의 패러다임은 아주 장기간 열릴 거라고 생각해요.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에서도 이것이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재정이나 준비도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 미국이 일 등인데 실물, 그 제조업에 실제 적용을 하고 공장 건설에 실제 적용하는 기간은 접목이 되려면 상당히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은 투자 관점에서만 본다면 휴지기, 이제 실물에 적용되는 부분의 휴지기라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이제 금융투자 시장에서 좋아질 것에 대한 시나리오들이 모두 다 풀 반영되면서 성과가 좋았다고 한다면 지금은 휴지기인 것이고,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좋은데 사실 당장 좀 약간의 쉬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요 구간은 좀 고려를 하십사라고 생각하고요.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약가 인하 정책과 동시에 이제 특허가 만료되는, 빅파마들의 특허가 만료되는 게 오 년, 십 년에 다가와요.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바이오 전문가는 아니지만 미국 산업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바이오 엠앤에이가 한 달에 제가 확인한 것만 열다섯 건 이상이 되더라고요. 근데 실제 모건 스탠리에서도 얼마 전에 이 관련해서 이제 어 미국 빅파마들이 엠앤에이를 현금 사천억 달러를 가지고서 대기하고 있다. 그만큼 엠앤에이 시장이 크게 열리는데 우리나라로 바로 봤을 때는 그 바로 바이오 플랫폼화된 기업들이 거의 십 년 이상의 연구 성과를 갖다가 지금 이루어놨고, 그로 인해서 미국 기업들한테 러브콜을 받는 기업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기업군들과 빅파마들 바이오 산업에 대한 또 다른 이제 다시 한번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산업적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투자도 적극 좀 공부해 보시고 고려를 해 보시는 것도 합리적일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입니다.
음. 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좀 공부를 해볼 타이밍이다.
네네, 네네.
오, 알겠습니다. 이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악동, 막말 뭐 이런 단순화된 키워드로 이해하면 오히려 제대로 된 준비가 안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럴 때일수록 냉정하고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오늘 시간 아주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재미있으셨으면 우리 유신익 박사님께서 쓰신 다가올 오 년 미래경제 말한다의 어떤 핵심 내용들을 다루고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사님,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